이 차가 만 5년 됐습니다. 아, 마티즈고요. 근데 이 차로요, 아주 전국구를 다닙니다. 전국구. 거의 안 가는 데 없습니다. 뭐 경상도까지 가니까 천천히 가는데 햇빛이요 너무 강해서요. 좀 죄송합니다. 쓰겠습니다. 아, 멋지지 않으십니까? 아, 그냥 해본 소리입니다. 아, 낮에 날씨는 굉장히 더워요. 그쵸? 여기 지금 아침 저녁 굉장히 춥고요. 아, 낮에는 더워요. 그리고 마을까지 내려가려면요, 우체국까지 가려면요, 차로 5분 정도 가나요? 차로 5분 정도라고. 걸어서는 한 40분 걸려요. 근데 차로는, 그러니까 이 차가 없으면요, 올라다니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느린 거리면 올라오는 거는 한 30분 걸리고요. 내려가는 거는 한 40분, 올라오는 게 30분 걸리고 내려가는 게 20분 걸리나 봐요. 10분 차이더라고요. 40분씩은 안 걸린 것 같아요. 콩 터세요? 콩 털어? 콩 털어? 콩 뽑는 거예요? 올해 잘 됐어요? 아, 고마운 얘기죠. 예, 하우스에다가 고생하십시오. 올해 콩이 잘 됐답니다. 아, 콩이 잘 돼야 <laughs> 제가 내년에 메주를 쓰죠. 아, 올해는 메주를 안 쓸 거예요. 작년에 우리 할머니들이 너무 농사를 잘 지어가지고 콩이 너무 많이 남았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많이 했거든요. 안녕하세요. 어제 내가 여기서 금잔화 좀 따갔어요. 금잔화 꽃 따가도 되죠? 마을회관 가세요? 아, 고맙습니다. 네. 아, 금잔화를 여기서 따왔거든요. 금잔화 차를 좀 만드느라고요. 그 꽃이 막 져버리거든요. 지금 지고 있어요. 지는 과정이라 지금 안 하면 없거든요.
안녕하십니까? 점심시간입니까? 아, 저기 뭐야, 월요일날 안 올라 그랬는데 안 올 수가 없었습니다. 이거 딱지 붙여진 거 먼저 해주세요. 딱지 붙여왔어요. 하도 복잡해가지고 대충 붙여왔어요. 막 여기서 하면 너무 복잡하더라고.
네네.
아, 이제 택배가 끝났습니다. 아, 계좌이체를 해야 되는구나. 또 바쁩니다. 계좌이체는 내일 하겠습니다. 아, 용기를 주문했었는데요. 아, 계좌로 돈을 송금을 시켜야 용기가 들어옵니다. 근데 오늘은 바쁜 관계로 그냥 가야 되겠습니다. 몽둥이를 실록실록하고요. 앞다리 뒷다리는 짧고요. 이 노래는요, 목화하고 어디 다닐 때 목화를 바라보면요, 너무 귀엽잖아요. 그냥 이 노래가 그냥 나와요. 짧은 다리로 산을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면 어떻게 저 짧은 다리로 산을 저렇게 오를 수 있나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고마운 마음도 들고, 그래서 저절로 제가 기분 좋을 때는요, 이 노래가 자꾸 나와요. 그냥 나도 모르게. 그전엔 차가 많지 않았는데 이 좁은데 차가 왜 이렇게 많이 늘어나는지.
잣을 이렇게 몇 개 주워왔거든요. 이게 며칠 주운 거예요. 몇 개 되나요? 20개 되나요? 20개 정도면 그전 같으면 알이 잘 안 졌을 때는 많이 나왔는데요. 지금은 잣이 잘 안 찼어요. 그래서 털면 얼마 안 나와요. 3분의 이렇게 작은 거 말고 큰 게 100 몇 개 나온대요. 근데 이거는 뭐 절반? 근데 안 쉬어봤어요. 안 쉬어봤는데 새벽에 운동 삼아 배낭 메고 올라가면 많이씩은 안 주워 내려와요. 힘도 들고, 그리고 또 이거는 혼자 먹기 때문에 겨울에 간식, 고단백 섭취 간식을 위해서 이렇게 안 좋아요, 상태가. 이렇게 까면 매끄러워야 되거든요, 밤색에다가. 근데 이거는 90%가 안 들었어요. 이건 들었네. 들었는데 쳐버렸어요. 요건 들었네요. 이렇게 10개 치면요, 두 개 들었을까요? 그래도 겉껍데기는 좀 상태가 안 좋은데 알갱이는 들었네요. 그래서 저는 이게 지금 수행하고 있는 거예요. 공부하는 거예요, 이게. 그냥 뭐 일만 하는 것 같으죠. 근데 스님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힘들어도 하는 이유는 언젠가 공부가 끝마쳐지겠죠? 왜냐하면 엄마 뱃속에서 잉태해서 나올 때 통장이 있고 그 유치원을 가고 또 초등학교를 가고 중학교를 가고 고등학교를 가고 대학을 가듯이 이 불가에서도요 다 어려서부터 출가를 했으면 모든 과정을 다 밟았겠죠. 근데 저는 47에 출가를 했기 때문에 남보다 더뎌요. 머리는 굳었죠. 굳은 머리로 법당에 앉아서 공부를 하려고 그러면요 아파요. 견딜 수 없을 만큼 아파요. 그래서 아직 때가 아니구나 하고 요렇게 근데 밖에서 이렇게 몸으로 때우는 정진을 하다 보면요, 이게 우리 은사님 말씀이 실천 수행이 가장 중요하다 하셨어요. 그래서 몸으로 실천 수행을 하다 보면 언젠가는 저도 깨달음을 많이 얻을 수 있겠죠. 아직까지는 그 그릇이 못 되기 때문에 열심히 제가 할 수 있는 일, 제가 잘하는 일, 그걸로 인해서 열심히 하다 보면 또 졸업할 날 있겠죠? 그런 희망 가지고. 그리고 아직은 얼마 되지 않았잖아요. 뭐 머리 깎은 지는 7년 됐지만 이렇게 이 길을 걷기까지 뭐 10년만 됐겠어요? 그래서 정진하다 보면, 근데요, 보시가 가장 중요하대요. 사람들에게 음식을 보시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우리 은사 스님께서 그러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부심을 가져야 한다고 늘 말씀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제 힘 닿는 데까지는 이렇게 열심히 들과 밭에서 하려고요.
이렇게 굵은 거는 소쿠리가 구멍이 뻥뻥뻥뻥 크게 뚫어진 건요, 이 꺼풀만 남거든요. 밑으로 다 쏟아지고. 근데 혼자 쓰는 것도요, 치매기가 있는 것 같아요. 물건을 두면 찾는 시간이 더 많아져요, 갈수록. 그전에는 찾는 시간이 별로 없었는데 지금 뭐를 하나 두면 찾는 시간이 더 걸려요, 더 걸려. 큰일 났습니다. 이게 다가 잣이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그러면 무슨 잣이 없다고 하겠어요. 올해 잣값이 엄청 비싸다고 해요. 이거를 2차 있으면 2차죠. 한 번 두드렸죠. 두 번 큰 거 빼냈죠. 그러면 이제 마지막 세 번. 세 번째는요, 가루를 빼요, 가루를. 그리고 이렇게 알갱이 큰 것들은요 하면서 제거하고요. 그러니까요, 많이 주워도요 머리 아파요. 일이 너무 많으니까. 그냥 먹을 만큼만 해요. 많이 주워오면 많이 주워온 만큼 힘이 더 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또 많이 주워오면 욕심 많게 많이 주워오면요, 제가 혼자 먹는 게 아니라 전부 또 논아져 버리니까 그냥 저만 고생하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냥 다른 짐승도 먹으라 그러고요. 저 먹을 것만 합니다. 이제 올해부터는. 작년서부터 그러나요? 너무 힘드니까. 요만하죠? 요만한 물량인데, 배터리가 다 됐답니다.